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우리 마음을 모으고 또 우리 정성을 다해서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2020년 우리 6월 12일 금요일 함께 주삼 큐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찬송가 539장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더하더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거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제가 꽤 오래 전에 이런 말씀을 잠깐 부탁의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이 주삼 큐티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각별히 우리가 주의하고 경계할 것은 우리가 이 대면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비대면 속에서 동영상 유튜브로 하기 때문에 혹여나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어떤 몸가짐 이런 것들이 흐트러진 가운데서 또한 준비되지 않은 가운데서 예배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조심스러운 생각이 늘 듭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이 20분, 30분 동안 하고 있는 매일의 이 큐티 이 영상 예배가요, 결코 어떠한 습관적인 형식에 매여진 그러한 예배가 되지 아니하고 하루하루의 삶을 우리가 돌이켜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정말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2020년 6월 12일 금요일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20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면서 묵상하겠습니다. 에스겔 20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1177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인자야, 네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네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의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우리의 삶의 지침으로 또한 우리 삶의 중요한 캐논, 표준으로 이 말씀을 주심에 감사하면서 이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과 결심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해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극도로 분노하시고 진노를 쏟으시는 것, 그것이 뭐냐? 라고 물으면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상 숭배라고요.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땅의 지체를 죽이라 하면서 이 부분 저 부분을 말씀하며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탐심을 죽게 된다. 왜? 그 탐심은 곧 우상 숭배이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왜 우상을 숭배하냐? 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여러 가지 눈에 보기 좋은 것, 듣기에 달콤한 것, 왜 그런 것들 쫓아가냐면 바로 이 탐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그 악한 욕심, 지나친 이 탐심이 결국은 보여지지 아니하는 하나님보다는 당장에 내 앞에 눈에 보이는 그 무엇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는 사람, 하나님보다는 돈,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쾌락, 이런 것들을 더 쫓고 사랑하고 거기에 몰입을 하고 우리는 그렇게 쫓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에스겔 20장 1절부터 9절 말씀에 보시면 지금 여호야긴 왕 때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지도자들이 오늘 성경 말씀대로 말한다면 이스라엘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에스겔 앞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자에게 물으려고 합니다. 근데 그들이 무엇을 물어보겠습니까? 오늘 우리 이 이스라엘 민족이 왜 유다 백성이 저 이방 민족에게 침략을 당하여 왜 포로로 이끌려가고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고 성벽이 다 무너지고 회파되어지는 이런 처참하고 비참한 왜 지경에 이르렀냐고 아마 묻기 위해서 왔겠지요. 그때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들이 나에게 뭔가를 묻기 위해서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뭔가 이유를 묻기 위해서 왔지만 내가 묻는 것 자체를 나는 허락하지 않을 거야. 내가 듣기도 싫어. 라고 하나님이 그들의 물음에 대하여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대면의 시간을 지금 하나님이 극구 목숨을 걸고 맹세하시면서 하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이미 이 상황이 지금 이스라엘 민족과 유다 백성들이 왜 이방 민족의 포로가 되어서 그토록 비참하고 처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건 당연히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가 온갖 우상을 숭배한 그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 무엇을 더 나한테 요구한단 말이냐? 무엇을 더 이상 묻기 위해서 왔단 말이냐? 나는 그것에서 듣고 싶지 않다. 용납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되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에게 오늘 4절 말씀 보니까 인자야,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그랬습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에스겔아, 네가 지금 임의로 그들을 판단하려고 하느냐? 하지 마. 네가 판단하지 말고 내가 지금부터 너에게 주는 말을 반드시 말해라. 무엇을 말하냐?
이스라엘 민족의 이 유다 백성들의 조상들이 대대로 어떻게 나에 대해서 반역을 하고 반항적이고 그러면서 우상들을 숭배했는지를 낱낱이 지금부터 다 가르쳐 주어라 말씀하십니다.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렇게 그들의 조상의 역사를 다시 한번 리바이벌 반복하십니다. 뭐라고? 이 백성들아, 너희 조상들을 내가 어떻게 해서 그 애굽 땅에서 구원한 줄 아느냐? 너희가 애굽 땅에서 그토록 고통을 당하고 압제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너희들을 뽑아서 내가 구원하여서 너희들을 끌어와서 내가 맹세하지 않았냐? 내 손을 들어서 내가 맹세하지 않았느냐? 뭐라고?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지 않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노릇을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큰 불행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함께하지 않는 것이 인간에게 가장 큰 불행이고 그 모든 삶은 혼란이요, 공허함이요, 무질서의 삶이라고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이루시기 전에 모든 그 땅이 공허하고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모든 공허한 것들을 채우시고 무질서 가운데 질서를 주심으로 거기에 생명이 있게 하셨고 거기에 평안을 주셨고 가장 큰 복, 모든 인간들이 충만하며 풍요로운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인간들에게 큰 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임마누엘, 우리 인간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그래서 오늘도 5절 말씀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 노릇을 내가 해주겠다라고 약속하지 않았더냐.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그렇게 말을 하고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나가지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가장 아름다운 땅을 너희에게 예비하여 내가 선물로 주었거늘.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뭐라고 말했더냐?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절대로 우상을 숭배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고 그토록 신신당부를 하였건만 너희 조상들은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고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않고 애굽의 우상을 섬겼다라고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잘 알 것입니다. 그들이 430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끌고 나올 때 10가지 재앙이 있었지요. 나일강에 그 강물이 피가 되는 재앙, 또 이, 파리, 개구리, 우박, 흑암의 재앙, 이 모든 이 10가지 재앙들은 그 당시에 애굽에 다 우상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게 이요, 파리요, 개구리요, 나일강이요, 또 태양이요. 이 모든 것들은 애굽의 우상이었습니다. 애굽의 신들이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이 다 깨뜨리시고 다 무너뜨려 버렸죠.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시요 너희들이 애굽의 그 사람들과 너희들이 지금 보고 있는 그 이나 파리나 개구리나 나일강이나 이 모든 것은 다 우상이다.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너희의 참 하나님이시다. 라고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버리지 못하고 그들은 우상을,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 우상을 섬겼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그들이 출애굽을 하여 그 광야를 살아갈 때에 눈에 끄는 것 무엇을 만들었죠? 바로 금송아지상을 만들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여호와의 말씀 십계명을 받는 동안에 그 산 밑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모세가 내려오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당장 하나님이라는 어떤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금송아지 상을 만들고 거기서 춤을 추며 그 우상을 숭배하는 어처구니 없는 행위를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바로 이러한 우상숭배가 하나님의 분노를 쏟게 하셨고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겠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상을 향하여 그토록 분노하시고 왜 진노를 이루시느냐? 결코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왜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 그 우상숭배를 왜 하나님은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냐? 그래서 당신의 이름이 더럽힘을 받지 않기 위해서 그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그 다른 우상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상 숭배에 대하여 그토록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똑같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 노릇, 내가 아버지 노릇 내가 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내 백성, 내 자녀가 되어 나를 신뢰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전적으로 의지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삶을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삶, 아주 아름답고 풍요로운 삶을 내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 안의 삶을 내가 보장해 주겠다
아멘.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도 여전히 과거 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애굽의 우상을 끊지 못하고 애굽의 우상을 떠나지 못한 그들처럼 여전히 우리도 지금도 우리 안에 인간적인 욕망, 이 탐심이 늘 끌어올라서 하나님보다는 세상이 주는 어떠한 즐거움, 세상의 쾌락, 세상의 만족, 당장 눈에 보여지는 정말 보기에 너무너무 매혹적이고 매력적인 그런 것에 내 마음이 빼앗긴 채 돈을 쫓아가고 향락을 쫓아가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분노를 쏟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이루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혹여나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하나님의 분노를 쏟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노를 이루게 하시는 그 무엇 우상 숭배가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쫓아가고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의지하는 거 있습니까? 버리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떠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 주겠다고, 내가 너희의 삶을 온전하게, 내가 가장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약속, 그 언약을 꼭 붙드시고 저뿐만 아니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됨을 고백하고 나는 그의 백성됨을 늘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저자의 묵상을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에스겔 당시 유다의 장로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범을 보여야 할 지도자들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은밀한 우상 숭배의 죄악을 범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 선자에게 다가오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도자들은 이미 과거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계시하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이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면서 새로운 하나님을 찾으며 그분의 뜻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를 거절하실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현재 그들의 우상 숭배의 죄악을 직접적으로 지적하시기 전에 그들의 조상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범하였는지 깨닫게 하신다. 조상들의 가증한 일이라는 것은 모세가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라고 말씀하신 한 말씀의 충격적인 역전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세대의 우상 숭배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주님은 자신의 이름을 위해 끊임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신실하신 분이심도 또한 기억해야 한다. 무릎기도. 언약의 하나님, 이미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늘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과거 우리 선조들의 죄악을 회개하며 이를 멀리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우상 숭배의 모든 잘못된 죄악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제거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영원하신 아버지가 되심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늘 기억하고 그 말씀을 좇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요로운 삶, 젖과 꿀이 흐르는 가장 풍성한 삶을 누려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금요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저도 이 묵상을 마치면 기도회를 가려고 하는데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가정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금요 기도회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